행복이 가득했던 대전 동구의 여행을 소개해드릴게요. 저는 첫 번째 여행지로 대청호 오백리길을 다녀왔어요. 오백리길의 시작인 더리스 수변을 쭉 걸으며 생각이 많고 힘들었던 제 자신에게 휴식을 선물해 주었어요. 또한 아름다운 배경을 뒤로 사진을 찍어서 좋은 추억을 만들었어요. 코스 중간중간에는 갈대밭과 대청호수가 저를 반겨주었어요. 오백리길은 야산과 수목이 펼쳐져 있는 드라이브 코스로 잘 알려져 있으며 철새와 백로도 쉽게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대전 동구의 한 장소로 유명해요. 다음으로는 대전 동구 상소동에 위치한 산림욕장으로 이동했어요. 산림욕장은 자연체험과 휴양을 할 수 있는 각종 시설이 조성되어 있고 특히 수많은 돌탑이 조성되어 있어 많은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어요. 가족의 건강이나 여러가지 염원을 담은 돌탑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뜻깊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요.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와 산책과 등산 및 휴양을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 전통적인 돌탑과 따뜻한 자연의 조화가 여행에 있어서 좋은 분위기를 선물해 주었고 대전 동구 여행에 한층 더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주었어요. 직접 돌탑을 만져보고 구경하면서 돌탑 하나하나들이 정성으로 완성된 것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. 흔히 볼 수 있는 돌탑 모양이 아니라서 신기했어요. 마지막 여행지로는 옛터 민속박물관을 다녀왔어요. 물레방아와 청사초롱이 즐비하는 곳으로 전통적 유물과 한국의 미를 느껴볼 수 있어요. 계단을 천천히 하나씩 걸어 올라가면서 산뜻한 공기와 옛터의 멋진 풍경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옛터 민속박물관이 반갑게 맞이해줄 거예요. 박물관 내부는 토기, 청자, 백자, 노리개 등 한국의 역사 유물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. 밖에는 따뜻한 모닥불과 전통놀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제공되어 있어 여행의 재미를 한층 더 불어넣어 주었어요.